네.
오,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렇지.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네, 선생님 좀 나오셔갖고 어, 오늘 좌상이 뭔지 그리고 좌상 뽑을 때 하는 들돌들기를 어떻게 하는지 좀 가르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좌상 뽑는 날이지요. 예. 그러면 돌돌 도는 거 어떻게 되냐? 좌상을 어떤 사람이 좌상이냐 하면은 제일 힘센 사람. 알겠습니까? 오늘 돌돌 들어가지고 어깨너머를 넘기는 사람이 좌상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예. 으쌰, 으쌰, 어휴, 어휴, 뭐야. 어휴, 어휴. 자, 선생님, 이거, 이거 왜 들은지 이 무거운 거를.
아이고,
아이고, 되라.
힘 좋네요.
아이고, 허리가 뻐근합니다.
예. 이것이 들도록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 들돌을 들어가지고 어깨너머를 넘기는 사람이 금년에 뭐죠?
내가 그 강강술래 할 때 입어야 되거든. 잘
좌상.
좌상.
예, 알겠습니다. 제가 드는 거를 잘 보십시오. 네. 잘 보고 실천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요래 딱 해가지고 다리를 굽힙니다. 알겠어요?
예.
굽혀가지고 이 돌을 가슴에다 요래 얹습니다. 알겠어요? 이러고 이러 또 들어 넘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 다리를 또 피해야 되지요. 이 다리를 피해야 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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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랬지요. 이래 이랍니다.
어이구, 넘어간다, 넘어간다.
어, 어.
합격!
우와.
야,
그럼 제가 좌상 흉내내 보이죠?
네.
오늘 한번 해볼 사람.
저야.
그래요? 어, 한번 나와요.
오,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힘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힘내라!
어, 라!
힘내라!
힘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야, 니는 안 되겠다.
안 되겠네.
가, 밥 더 먹고 오너라, 잉?
안 되겠지요?
또 누가 한번 해볼래?
힘듭니다. 또 한 번 더 해볼 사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 그래요.
오,
굉장히
와, 튼실하게 생겼다.
어, 덩치 좋다.
응. 어이구.
넘기겠는데.
화이팅! 화이팅!
자, 어이, 야,
아, 우와, 우와, 드디어 오늘의 좌상이 뽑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학생들, 저는 물러갑니다.
자, 예, 자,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드리자.
예, 감사합니다.
박수. 그렇지, 고맙습니다.
예.
자, 야들아, 이제 좌상도 뽑았으니까 우리 짝두말도, 짝두말도 타고 우리 본격적으로 백중놀이 한번 해볼까?
네!
야, 한판 놀 준비 됐나?
네!
그렇지. 자, 그러면 야, 니는 가가 북 준비하고, 너는 장구 준비하고, 너는 춤출 준비하고, 자, 다 같이 빨리빨리 준비해. 빨리.
예.
그렇지. 아따, 오늘 드디어 한판 하긴 했네. 예. 와, 우리 아이들이 이 방학 동안 열심히 이렇게 준비해온 그런 백중놀이입니다. 어, 백중놀이라는 것은 어, 음력 칠월 보름, 예, 즈음에서 우리 농민들이 놀았던 축제거든요. 여기는 앞놀이, 본놀이, 그리고 뒷놀이가 있습니다. 앞놀이에는 예, 예, 농신제나 모정자놀이, 농사꾼 형태로 예, 하고요. 예, 본놀이는 춤마당입니다. 춤마당. 그래서 예, 양반춤, 그리고 병신춤, 그리고 범부춤, 마지막으로 오북춤으로 마무리되고요. 예, 뒷마당은 역시 뒤풀이입니다. 예, 모인 사람들이 모든 농민들이 나와서 예, 춤추고 이 풍년을 기원하는 그런 놀이거든요. 예, 요게 백중놀이라는 걸 아시고, 뭐 이렇게 질문이 있으면 질문하세요.
백중놀이는 밀양에만 있습니까?
아, 백중놀이는 밀양에만 있느냐고요? 아니죠. 우리 민족은 농경민족이죠. 그러니까 농사 짓는 마을에는 누구나 어디든 이렇게 백중놀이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예, 밀양 백중놀이가 유명한 것은 이 밀양 백중놀이 안에 다양한 소리와 춤 그리고 가락들이 정말 푸짐하게 잘 이렇게 발달되고 신명나기 때문에 예, 이 밀양 백중놀이가 국가무형문화재 제육십팔 호로 지정돼서 지금 전승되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알아주시고, 야들아 준비됐나?
네!